안녕하십니까? 문수전의 광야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존엄하신 분의 왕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히브리서 8장 1절과 2절은 이제 우리가 말한 것들의 요점은 이것이다. 곧 우리가 이러한 대제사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곧 그분은 하늘들에서 존엄하신 분의 왕좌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성소, 곧 참성막을 섬기시는 분이시다. 이 성막은 주께서 치신 것이지 사람이 친 것이 아니다라고 하십니다. 하늘들에서라는 말씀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영과 혼 속에 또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진실을 요한복음 14장 17절에서 곧 진리를 주시는 성령님이시다. 그러나 세상은 성령님을 받아들이지 못한다. 왜냐하면 세상은 성령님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는 성령님을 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너희와 함께 거하고 계시며 그리고 너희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들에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께서는 육체의 몸으로 골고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장사된 지 3일 만에 영적인 몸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이 거룩한 불변의 진실을 요한복음 20장 18절부터 20절까지에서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주를 보았으며 또 그분께서 자신에게 이것들을 말씀하셨다고 말하였다. 그러고 나서 그날, 곧 그 주의 첫째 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여있는 곳에 문들이 잠겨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들어오셔서 한가운데 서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원한다. 그리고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자신의 두 손과 자신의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그제서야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였다라고 하시는 말씀들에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참 성막에 있는 존엄하신 분의 왕좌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사야 56장 6절과 7절은 또한 스스로 나 주에게 연합하여 나 주를 섬기며 나 주의 이름을 사랑하여 나 주의 종들이 되려는 타국인의 아들들, 즉 안식일을 지켜 그날을 더럽히지 않으며 내 언약을 굳게 붙드는 모든 사람 하나하나를, 바로 그들을 내가 나의 거룩한 산으로 데려가 내게 기도하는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하겠다. 왜냐하면 그들이 내 제단 위에 드리는 번제 헌물과 희생 헌물을 내가 받겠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내가 내 집을 모든 백성을 위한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려지게 하겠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고, 마태복음 6장 6절은 반대로 너는 기도할 때에 골방 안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네 문을 닫은 후에 은밀한 가운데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렇게 할 때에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네게 드러나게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참 성막에 있는 존엄하신 분의 왕좌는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께 드리는 귀로 들을 수 없고 은밀하고 영적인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들을 상징합니다. 더 나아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성막을 섬기시는 분이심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은 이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스스로 존재하며 스스로 무엇인 자이다. 이어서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말하라. 스스로 존재하시며 스스로 무엇이신 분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고 말하라 라고 하시고, 사도행전 17장 24절은 세상과 그 안의 모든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주이시기 때문에 손으로 만든 전들에는 거하지 않으시며 라고 하십니다. 이상의 말씀들에서 영적인 것이나 육적인 것이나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들로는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웅장한 교회 건물과 유명한 성가대와 명망 있는 성직자와 많은 해외 선교단과 각종 구제 활동과 많은 기도 모임을 쫓습니다. 그러나 모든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요한복음 2장 19절과 20절과 21절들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이 성전을 헐라. 사흘 안에 내가 그것을 일으켜 세우겠다. 이에 유대인들이 말했다. 이 성전을 짓는데 46년이나 걸렸다. 그런데 내가 그것을 사흘 안에 세우겠느냐? 그러다 그분께서 성전인 자신의 몸을 가리켜 말씀하셨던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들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감사합니다.